안녕하세요. 땅끝마을 임선생입니다. 예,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두 번째 전복요리, 전복초를 해볼 거예요. 전복초라 하는 거는 볶을 초자를 써가지고 볶음인데요. 물기가 좀 없는 장조림이라고 할까요? 어, 그 정도로 소고기를 같이 넣어가지고 소고기하고 전복이 어우러져서 아주 어, 짭조름하고 달콤하고, 예, 단짠 맛이 아주 좋은, 음, 조화를 이루는 그런 전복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전복은 솔로 잘 문질러 씻어야 되는데 이렇게 거뭇거뭇한 것들도 가능하면은 많이 없어지게, 거의 없어지게 깨끗이 손질을 하고요. 오늘 전복초는 특히나 뒤에도 잘 씻으세요. 왜냐하면은 전복을 통째로 넣어서 삶을 거예요. 어, 살만 발라서 하셔도 되지만은 전복 껍질에 그 눈에 좋은 음, 영양이 들어있다고 하죠. 그래서 저는 전복 껍질을 아주 깨끗이 여기도 같이 솔로 문질러서 씻은 다음에 요거는 삶아서 쓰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깨끗이 씻은 거를 음, 냄비에다 담고요. 여기에다가 물을 한 컵보다는 조금 더 되게, 한 컵하고 한 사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 정도 어, 좀 더 되게 넣으시고요. 어, 전복을 넣고 삶아요. 근데 처음부터 찬물에 넣어도 되는 게 이게 전복 국물을 같이 할 거라서 어, 처음부터 넣으셔도 돼요. 끓인 물에 넣지 않고 그냥 처음부터 해가지고 요거를 좀 삶아 가지고 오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거를 준비를 할게요. 여기 같이 들어가는 재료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까 전복이 있었고, 전복이 세 마리인데 좀 큰 거라서 사백 그램이에요. 사백 그램 약간 넘는데, 어, 보통 전복은 네 개 정도 하면은 사백 그램 되는데 저건 조금 커서요. 세 마리가 사백 그램 조금 넘었어요. 그렇게 사백 그램 하고, 소고기, 이거는 부위가 우둔살 같은 거 있으면 괜찮고요. 집에 그냥 소고기 덩어리가 있으면은 불고기감도 괜찮아요. 얇게 어차피 써는 거니까 고기를 얇게 썰어서 약간, 어, 살만 있고 왜 기름기가 없는 건 좀 퍽퍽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도 괜찮아요. 아주 얇게 써시면 되니까, 어, 그렇게 소고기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마늘 들어가고, 어, 지난번 거보다 훨씬 더 간단해요. 볶음이라서 조리 시간도 아주 한 번에 끝날 수가 있어 금방 되는 거고, 음, 그리고 고명으로는 제가 잣가루 조금 쓸 거예요. 어, 그리고 양념으로 조림 양념에 들어가는 간장, 설탕, 후추 들어가고요. 나중에 다 거의 돼갈 무렵에 참기름 좀 넣어가지고 마무리하면 되고요. 거기다가 좀 윤기를 더하기 위해서 요건 녹말가루예요. 물녹말을 만들어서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같이 넣으실 건데, 물녹말을 마지막에 해가지고 하면은 윤기도 날 뿐더러 식감이 굉장히 매끄럽게 돼요. 그래서, 그래서 어, 그렇게 녹말가루를 마지막에 음, 그 풀어서 넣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전복 삶아진 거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삶아진 전복이랑 그 국물은 체에다 받쳐갖고 이렇게 맑게 해서 가지고 왔어요. 어, 전복을 이제 어, 손질을 해봐야 될 텐데요. 이것도 수저로 다 떠요. 이게 익은 거라서 어, 잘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일단 다 숟가락으로 쏙쏙 집어넣으면 다 떨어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내장 제거하시고요. 내장은 손으로 이렇게 뜯으면 돼요. 손으로 뜯고 입도, 이빨도 다 뜯어주시고요. 이렇게 요거 제가 한 오 분 정도, 오 분도 채 안 됐을 거예요. 한 사 분 정도 익혔어요. 어, 살짝만 익혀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요거를 이제 썰어 가지고 음, 준비를 하면 되고요. 일단은 제가 어, 고기 먼저 손질을 해 볼게요. 고기를 이제 그 결이, 결 반대 방향으로, 결이 지금 이렇게 나 있거든요. 이렇게 나 있는데 결 반대로 해서 아주 얇게 얄팍얄팍하게 썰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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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 주시는 게 어, 드실 때 굉장히 부드럽게 드실 수가 있어서요. 이거를 얇게 썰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전복을 썰어 주시면 되는데 납작납작하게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또 약간 어슷하게, 이게 워낙 크기 때문에 이게 어 바로 썰어도 괜찮긴 한데 이렇게 어슷 써는 게 조금 더 부드러워요. 결이, 살 결이 조금 꺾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얄팍얄팍하게 납작납작하게 빠르게 썰어 보도록 할게요. 살이 두툼해서 아주 조금 더 얇게 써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써는 것까지 준비가 되면은 이제 불가루 가서 어, 볶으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또 썰어야 되는 게 뭐냐면은 그 부재료로 들어가는 마늘이요. 마늘을 이렇게 제가 편으로 썰어 놨어요. 이렇게 마늘 편으로 얇게 얇게 썰어 놓으시면 되는데 다른 양념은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 이제 요거를 그 냄비에다가 앉혀서 초를 해야 되는데요. 우선 냄비에다가 전복 삶은 물 넣으시고요. 여기에다가 간장 두 큰술이에요. 간장 두 큰술 넣으시고 간장의 절반을 설탕 넣으시고요. 요거를 일단 끓일 거예요. 끓고 난 다음에 고기를 먼저 넣으실 거예요. 이제 불가루 가서 계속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조림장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이때 요거 키친타올을 좀 깔아놔야지 핏물이 빠져서 담백한 맛이 나요. 저거 누린내가 좀 덜 나게 되거든요. 이렇게 핏물이 빠지고 이게 물이 끓으면은 끓는 상태에서 넣어요. 고기를 얇게 썰어 놓은 고기를 넣고 재빨리 흩어지게 어, 요렇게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이게 금방 끓어오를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이제 전복이랑 마늘이랑 넣고 다시 졸여주시면 돼요. 네, 이제 끓어오르죠? 이렇게 끓어오르면은 우르르 끓어오르면은 여기다가 마늘 썰어 놓은 마늘 넣으시고요. 그리고 전복 같이 넣어요. 전복이 양이 푸짐하네요. 음. 이렇게 하고 졸여주시는 거예요. 이때 불은 조금 줄여주시고요. 지금 조금 약간 거뭇거뭇하게 어, 물이 들고 이게 국물이 한 절반 정도 줄을 때까지, 졸아들 때까지 이렇게 서서히 볶아주는 거예요. 졸여주는 거죠. 자, 이제 거의 물이 절반 정도 남게 졸여졌어요. 거의 십 분, 한 십이 분 정도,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졸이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고 나신 다음에 여기다 또 뭘 해줘야 되면 아까 녹말물을 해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여기 한 큰술에다가 동량의 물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동량에 물을 넣고 풀어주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아까 후추 좀 해놓은 거 후추 넣고요. 어, 그 다음에 참기름은 녹말물 넣고 난 다음에 넣도록 할게요. 녹말물을 만들어 놓은 거는 다 한꺼번에 넣지 마시고 조금씩 이렇게 한 번씩 저어가면서 농도를 맞추시면 돼요. 지금 너무 진하게 하면은 이게 뭉쳐져 가지고 그러니까 조금씩 나눠서 어, 요런 정도로 윤기 나는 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다가 이제 참기름 조금 반 큰술 정도 삐리리 둘러서 이제 불을 꺼주시면 돼요. 물기가 살짝 남아 있을 수 있게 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게 이제 완성이 다 됐어요. 제가 이쪽으로 가져가서 완성 접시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복 초가 완성이 됐어요. 약간 물기도 있으면서 촉촉하고 윤기나게 됐죠. 이제 그릇에 담아서 어, 위에 고명 뿌려서 완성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그 전복이 조금 잘 보이게 그릇에 담으실 때는 그릇에 삼분의 이가 넘지 않게 어, 안쪽으로 이렇게 담으시고, 여기다가 전복에 잘 어울리는 잣가루를 좀 뿌려 가지고 완성을 할게요. 잣가루를 솔솔 뿌려서 이렇게 뿌려서 어, 전복초 완성입니다. 요거는 무슨 맛일까요? 아까 제가 단짠 맛이라고 했죠. 여기 윤기가 나서 아주 매끄럽게 목 넘김이 좋고요. 음, 달콤 짭조름한 게 음, 맛있어요. 이거 밑반찬으로 좀 해놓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전복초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